안녕하세요. 예, 오늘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제는 정말 종말론적으로 강의가 끝이 났죠? <laughs> 처음이다 보니까 그랬습니다만은 어쩌면 예, 우리들의 특징을 잘 보여준다고도 할 수 있겠네요. 교회라는 것이 원래 종말론적 메시아 공동체잖아요. 저희, 저희 크리스찬들이 고백하는 역사관도 마찬가지고요. 주 하나님 오실 때에 이 세상의 모든 역사는 끝이 난다. 주님 오실 날이 언제인지 알지 못하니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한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 아니겠습니까? 예. <laughs> 그러나 하여간 예, 이제 어제에 이어서 그 강의를 계속 제가 이어가 볼까 합니다. 누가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통해서 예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가? 예수는 누구신가? 예수는 무슨 말씀을 하셨는가? 그리고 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그 예수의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변해갔고 또 어떤 모양으로 사역을 어, 이끌어갔는가? 그래서 결국 교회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탄생하게 됐는가? 뭐 이런 이야기를 저희들에게 들려주고 있죠. 이제 그 어, 서두의 시작, 그 장구한 역사의 시작을 누가는 누가복음 일 장을 통해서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에 대한 이야기, 또 예수에 대한 말씀들을 많이 전해주기도 하고 또 글로도 썼다 이겁니다. 즉 이미 누가가 이 복음서를 기록할 때에는 이미 예수에 대해서 떠도는 말들, 그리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각각의 어떤 그 제자들을 중심으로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가서 그 안에서 이미 예수에 대한 이야기가 서로 주고받고 있었죠. 또 예수님에 대해서 써진 글도 많이 있었고, 저희들이 이제 신학적으로 보면 이 사복음서 가운데는 마가복음이 메인, 제, 맨 처음에 쓰여졌다고 다들 어, 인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마가복음 같은 류의 복음서가 이미 주변에 있었다는 거예요. 누가도 그것을 잘 미루어서 살폈다고 하는 겁니다. 아시는 것처럼 누가는 예수님의 직접적인 제자, 즉 사도 그룹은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차적인 증언자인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와 함께 더불어서 먹고 마셨던 그 제자들에게 전해들은 이야기들을, 그리고 이제 글로 남겨진 이야기들을 누가는 다 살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전해주겠다. 여기는 이제 데오빌로 각하에게라고 하는 수신이 분명히 나와 있는데, 이 데오빌로가 누구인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 뭐 로마 유력자였다는 말도 있지만 데오빌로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이 신을 사랑하는 자라는 뜻이거든요. 데우스 필로스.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 누구에게 내가 예수라고 하는 분에 대해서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를 따랐던 제자들의 삶에 관해서도 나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이 누가복음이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clears throat> 네 권의 복음서 가운데서 가장 친절하게 예수님에 대해서 들려주고 있는 책이 바로 이 누가복음입니다. 왜냐하면 누가가 서두에 밝혔던 것처럼 여러 많은 증언들, 여러 많은 책들 가운데 내가 이제 이것들을 다 알고 있으니 잘 정리해서 여러분에게 예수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제가 처음부터 들려드리겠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 누가복음을 펼쳐보면 일 절에서 사 절까지가 이 누가복음을 기록하게 된, 그리고 자기가 그 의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오 절부터 이제 유대왕 헤롯 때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옛날 옛적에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누가는 저희들에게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복잡하고 또 어떤 뭐 신학적인 의도를 깔고 또 뭐 뭐랄까 그냥 지식인에게 이렇게 들려주겠다는 게 아니라 누구나 듣고 알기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예수가 누구신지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이야기를 내가 아주 쉽고 자세하게 들려주겠다는 거예요. 그 김훈 선생이 쓴 흑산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정약전이라고 하는 이가 이제 흑산도로 귀양을 가잖아요. 거기서 마당을 쓸고 있는 창대라고 하는 이는, 어, 그 한 어린아이를 만납니다. 그래서 그 아이에게 물어보죠. 너 소학을 읽었느냐? 읽었다 그래요. 그래서 소학이 어떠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아이 대답하는 말이, 아니 마당 쓸 때 물 뿌리고 어른이 부르시면 예 하고 대답하라. 이게 소학의 가르침이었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글의 가르침이 이런가? 이것은 결국 몸으로 다가오는 일이고 너무 분명하고 단순하기 때문에 자기는 그 가르침이 두려웠다고. 물론 이건 작가의 말이겠죠. 그 꼬마의 이야기 속에 저는 진리에 대한 정답이 숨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수 담론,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오늘 결국 저와 여러분은 신앙이라고 하는 건 예수가 왜 구주가 되셨냐고 하는 그 이야기를 다룰 것인데, 근데 이것이 어떤 고차원의 영적인 이야기를 어, 나누는 것도 아니고 또 너와 내가 이미 무슨 뭐 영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어서 옛적의 영지주의자들처럼 지식의 단계에 따라서 예수가 누구인가를 아는 어떤 그 뭐랄까 그 계층이 있다, 단계가 있다. 너는 선지식을 가졌고 나는 그런 지식이 없다. 그래서 나는 예수를 알지 못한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누가가 들려주는 예수님의 이야기는 이렇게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실은 그래서 두렵습니다. 진리는 두려운 것입니다. 왜 두렵냐면 어려워서가 아니고 너무 단순하기 때문에, 너무 분명하기 때문에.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이 너무나 분명하고 예수께서 우리에게 어떤 소망이 되셨는가를 누가는 명료하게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서가 각각이 가진 어떤 특징들이 있다고 제가 첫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누가복음의 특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라고 하는 분은 특정하게 유대인을 위해서만, 남자를 위해서만, 로마를 위해서만, 지식인을 위해서만 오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는 세상의 모든 만민을 위해 오셨다고 하는 것이 누가복음의 핵심입니다. 즉 구세주라고 하는 분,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분은 어느 누구의 예수 그리스도로 독점될 수 없다는 분이에요.
예수는 모두의 구주가 되십니다. 만민의 구주십니다. 여자에게도 어린아이에게도 남자에게도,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자에게도 혹은 부한 자에게도 그분을 구주라고 부르는 모든 이들에게는 그분은 구세주가 되신다고 하는 것을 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알고 누가복음을 읽을 때에 우리는 누가의 메시지가 점점 더 분명하게 다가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누가는 여러분 이제 읽으시면 알겠지만 누가복음 일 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그 사건을 이야기하기 이전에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풀어놓습니다. 이제 사가랴라고 하는 그의 아버지, 세례 요한의 아버지, 제사장이라고 나옵니다만은 아마 시골에 이름 없는, 예, 작은, 지금 우리 식으로 말하면 작은 시골 교회를 섬기는, 네, 그런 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때가 되어서, 어, 그분이 성소에 들어가게 됐을 때 천사를 만나게 되고 또 그로부터 이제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물론 주저하는 모습이 나오죠. 믿지 못하니까 결국은 말을 못하는, 어, 어떤 그 충격을 받게 되고 나와서 부인에게도 그런 걸 설명하지 못하지만 결국은 그의 아내 엘리자벳은, 네, 요한을 결국, 어, 이렇게 잉태하고 탄생하게 하는 그런 어떤 그 삶의 흐름들이 쭉 흘러가게 되는 거죠. 그런 연후에 마리아가 이 엘리자벳을 찾아가고 그리고 두 분이 일종의 신앙 수련회 같은, 네, 만나면서 어떤 태중에, 예, 아이들을 두고 신앙 수련회 같은 것들을 이렇게 경험하게 되는 이야기가 이제 누가복음 일 장에는 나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누가가 이 글을 소개한 이유가 뭘까요? 마가에도 마태에도 요한에도 이런 장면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태어나기 전의 이야기를 마태복음은 잠깐 들려주고 있지만 여러분 뭐 보시면 보시는 대로 마가나 요한에는 그런 내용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마태나 누가복음에, 누가복음을 읽어야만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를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마태복음에서 동방박사가 찾아오는 이야기, 또 누가복음에서 오늘 사가랴에게 먼저 네, 수태고지가 주어지는 이야기, 그리고 또 이제 누가복음 이 장에 가면 결국 그 이, 목동들에게 나타나는 이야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오심이 그냥 이렇게 미리 준비되어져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런데 특별히 세례 요한의 이야기가 등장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그때 당시 예수님 당시 그리고 예수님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그리고 어 그 유대 민중들이 이렇게 함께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살아갈 때에 여전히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의 존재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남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만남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잖아요. 성경은 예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다, 예, 이렇게 에, 나와 있지만 이제 그런 만남들을 통해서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사역의 어떤 그 모습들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러면 여러분, 세례 요한은 과연 누구였을까? 분명히 세례 요한은 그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각인되어진 일종의 선지자요, 예언자요, 혁명가요, 활동가였을 겁니다. 헤로데에게 비극적인 죽임을 당한 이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의 어떤 그 가르침을 받았던 많은 사람들, 물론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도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애가 있습니다만은 그 세례 요한의 가르침들을 그대로 어, 예수를 통해서 또 유대 사람들은 받아들이게 되고, 또 예수를 통해서 세례 요한의 사역이 어떤 사역이었는가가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는 거죠. 요한의 고백처럼 나는 저분의 앞길을 예비하러 왔다. 즉 회개하라고 외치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했음을 세례 요한이 미리 선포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공생애를 시작했을 때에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에 대한 어떤 그 완전성, 시급성 이런 것들을 요한은 증거하고 있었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세례 요한의 사건을 통해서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의 복음의 진수를 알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가랴가 한 이름 없는 시골의 제사장이었다는 것. 즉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어떤 그 고관대작을 위한, 정말 어떤 사회적으로 영향을 끼칠 만한, 쉽게 말하면 예수께서 부유한 왕궁이 아니라 마구간에 태어나신 그 이유가 만민의 구주가 되셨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과연 세례 요한이 누구였는지, 그 아버지 사가랴가 어떻게 살았는지 기록은 알 수가 없죠. 한 조그만한 유대 마을에서 일어난 일들을 가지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성경은 예수께서 태어나시기 전에 이러저러한 일이 있었노라고 우리에게 들려주는데, 그 들려주는 의미가 뭐냐면 예수께서 이 땅에 어떤 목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오셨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역사 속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하나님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즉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이 그저 초월적인 데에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역사 속에 오시는 분이요, 우리와 더불어서 지금 이 순간 더불어 살고 계신다는 의미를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우리와 더불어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역사 가운데 여러분 살아 숨쉬는 하나님. 그래서 기독교는 탈역사화가 될 수가 없습니다. 역사 속에서, 저나 여러분이 살고 있는 현장 속에서, 아까 제가 소학의 예를 들었습니다마는 직접 어, 마당을 쓸고 또 뭐 어른이 부르면 대답하는, 실은 진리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생활 속에 있다는 것을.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이 구원은 저 하늘에 있다, 우리가 죽어서 천당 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다, 기독교 복음이 이런 것이다. 아닙니다, 여러분.
이 땅에 남아있던 무수히 많은 그 이단 가르침이라고 할까? 우리가 종말론적 가르침을 이야기할 때 성경 물론 종말론을 이야기하고 저와 여러분은 종말론적 메시아 공동체라고 교회란 곳이 그런 곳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지만 그 종말이라고 하는 것이 이 땅 것은 다 헛것이고 쓸모없고 그저 우리는 빨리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 혹은 우리가 죽어서 갈 천당만을 소망하며 살자, 이런 가르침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기독교의 역사성이라고 하는 것은 곧 우리의 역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획득하신 그 역사성 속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살아가는 이 복음의 현장이 결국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믿음이 체화되는 것이지 우리의 삶과 즉 생활과는 믿음이 유리되어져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의 역사성이 가지고 있는 의미거든요. 제가 첫 시간에도 말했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기록은 거의 없습니다. 예수가 어떤 밥을 드셨고 또 누구를 만나서 이야기를 했고 또 어떤 어린 시절을 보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분에 대한 역사적인 기록은 남아있지 않으니까. 하지만 역사 속에 오셨다는 것만큼, 즉 사람 가운데 오셨다는 것이 분명하다는 사실은 그만큼 그분을 우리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그 순간 이미 예수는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 움직이는 분이 되시는 겁니다. 그분이 더불어 사셨고 더불어 호흡하셨던 그때 그 사람들, 그들의 모습을 안타까워하시고 눈물을 흘리셨던 그 예수의 모습을 오늘 우리가 똑같은 심정으로 느끼는 것이죠. 그것이 그리스도인, 즉 예수를 따라가는 사람들, 크리스찬, 예수의 제자도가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창대하고 그 주고받았다고 하는 정약전의 그 소설의 내용처럼 우리는 말씀을 읽을 때 오히려 말씀이 단순하기 때문에 두려운 겁니다. 사랑하라, 용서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만큼 단순하지만 어려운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그 이 말씀이 그저 관념적으로 떠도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 속에서 체화되어지고 그것이 드러나야 된다고 하니 이 말씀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연습해 가는 겁니다. 오늘 또 이 성경 말씀을 읽고 또 저희들이 함께 이 복음서를 묵상하면서 결국은 우리의 삶 가운데 이것이 어떻게 드러날까를 고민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용서할 수 없고 사랑할 수 없고 인내할 수 없고 관용할 수 없고 나와 내게 다른 것에 대해서는 철벽을 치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이 연약함 속에서 또 내 역사가 아니면, 즉 내 삶이 아니라면 모든 것을 그저 그것은 당신의 몫이야 이렇게 그냥 이렇게 떠넘기고 마는 어, 상대방을 사랑하는 여러분, 똑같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너의 운명, 나는 나의 운명. 우리가 요즘 이런 시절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 속에서 그리스도교 신앙이, 즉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이 힘을 발휘하려면 이렇게 생활 속에서 드러나야 되는 것인데, 그 생활 속에 드러나야 한다는 것을 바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곁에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가지고 누가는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누가복음 일 장에 있는 말씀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세례 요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제 예수님 태어나신 이야기는 예, 다음 시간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